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가월부 FOMC 특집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매일경제 뉴욕 특파원 박용범입니다. 자, 방금 전에 FOMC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네, 여러분 예상하다시피 75bp 인상에 대해서 예상했던 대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시장 반응이 나타났는데 시장은 굉장히 그 예상했던 거에 마음을 좀 안심을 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3시 반에 발표될 한국 시간 3시 30분, 지금부터 24분 뒤에 발표될 파월 기자회견에서 또 어떤 발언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예의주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금리 75bp 인상하기로 발표를 했습니다. 자, 300에서 325bp였던 기준금리를 375에서 400bp로 끌어올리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지난 그 마지막 9월달 FOMC에서 발표했던 점도표에 나타난 기준금리 전망인데 연말 기준금리를 4.4로 제시했고 2023년 연말 금리는 4.6으로 제시했는데 이번 달 FOMC는 참고로 점도표가 없는 그런 FOMC입니다. 따라서 12월 달 FOMC에서 점도표가 업데이트되기 전까지는 일단 이것을 기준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50bp를 추가로 올릴 것이라는 전망이 좀 더 유력해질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내용을 봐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자, 경기에 대한 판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6월에서 9월 달 넘어갈 때 약간의 그 경기 판단에 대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자, 6월 달에는 그 소비와 생산이 약간 둔화돼 가고 있다. 자, 이런 표현이 FOMC 성명서에 있었는데, 자, 9월 달에는 그 modest growth라고 해서 좀 더 그 완만한 성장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긴축적인 정책을 하고 싶다는 냄새를 풍기는 그런 단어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연준의 성명서 첫 페이지에 첫 줄에 나오는 내용인데 11월 달 성명서에도 이 내용은 지금 변동이 없었습니다. 자, 지금 실시간으로 그 가장 여러분들 관심이 크신 실시간 3대 증시 상황 지금 장중이기 때문에 이 상황부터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지수 지금 0.98% 상승 중입니다. 그리고 S&P 500 0.7% 상승 중이고 나스닥 0.52%. 바로 이게 나오자마자 굉장히 지금 양전을 하면서 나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마이너스 0.8% 정도 하락 중이었는데 결과가 나오자마자 굉장히 크게 다시 양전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S&P 500도 마이너스 0.3에서 0.4% 하락 중이었는데 지금 다시 0.68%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0. 드디어 75bp를 기대했던 대로 4번 연속 올렸는데, 자, 가장 이제 연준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노동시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판단하고 있는지 오늘 성명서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자, 놀랍게도 노동시장에 대해서는 한 글자도 고치지 않았습니다. 9월달 성명서 내용과 거의 똑같이 발표가 됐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또 매파적으로 볼 수도 있는데 더 중요한 건 파월의 실제 발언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이제 그 고용시장이 굉장히 강력하고 최근 몇 개월간 강력했고 실업률은 역사적으로 낮은 그런 수준이 계속되고 있다. 실제로도 그렇고 통계가 그렇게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판단에 대해서는 변화를 주지 않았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에 대한 판단 한번 성명서에 나타난 것 보겠습니다. 인플레이션에서는 계속해서 그 elevate 된 상태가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그 9월달 성명서에서 발표가 됐었는데, 자, 이번 달 발표에서도 이 부분은 한 글자도 고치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노동시장과 인플레이션 판단에 대해서는 연준이 특별히 변화를 하지 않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인플레이션이 조금 누그러졌다 이런 표현이 나왔으면은 시장이 더 크게 환호를 할 텐데 지금 그런 표현은 지금 성명서 상으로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파월 의장의 발언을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실제 판단은 파월 의장의 더 살아있는 얘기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향후 통화정책의 방향에 대해서 그 앞으로 나올 그 경제 데이터나 이런 걸 봐야 된다. 이런 부분은 똑같이 들어갔습니다. 별 변화가 없었습니다. 자, 문제는 이 부분입니다. 지금 제가 뭐 시간이 없어서 영어 원문 그대로 일단 가져오긴 했는데, 자, 이 부분을 시장이 조금 긍정적으로 판단하기 시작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 부분이 9월달 성명서에 없던 내용이고 새롭게 들어간 내용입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그 FOMC 연방공개시장위원회는 다음과 같이 기대를 하고 있다. 자, 그 어느 정도 그 통화 정책을 2%를 한동안 그 낮추기 위해서 그 물가 상승률 2% 수준으로 계속 유지를 하기 위해서 그 제약적인 또는 제한적인 그런 정책을 충분히 하기 위한 그 필요성 때문에 계속해서 금리를 올려야 될 생각을 하고 있다, 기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먼저 전제를 했습니다. 뭐 이거는 뭐 당연한 내용인데 지금 저희가 궁금한 것은 정말 연준 피봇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금리를 높이는 어떤 수위를 낮출 것이냐, 이제 그 부분이 지금 첨예하게 시장이 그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분에서 약간 그런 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FOMC 위원회에서 판단한 내용인데 여러 가지 그동안 금리를 계속해서 올린 것을 한번 좀 고려를 해보겠다. 그렇게 해서 이게 경제 활동과 인플레이션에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한번 판단을 한번 중간 점검을 해보고, 그리고 또 경제와 financial development라고 썼는데 경제 활동과 어떤 금융 시장의 어떤 그런 진전이랄까 이런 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도 보겠다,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마지막이 핵심인데요. 이번 성명서에서 가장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때까지 파월은 그냥 뭐 GDP 뭐 성장률 그냥 밟아야겠다, 인플레이션 무조건 잡아야겠다 이렇게 거의 돌직구만 날렸었는데 조금 경제와 금융시장의 영향까지도 조금 이제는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런 고민을 내비치기 시작했다는 점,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의미가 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시장 상황 한번 중간 점검 해보겠습니다. 자, 나스닥 다시 0.2% 상승 중이고 S&P 500 0.48% 상승 중이고 다우지수 0.86% 상승 중입니다. 3대 지수 모두 플러스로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는데, 자, 이거 끝까지 갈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도 지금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이 시작되거나 하면은 너무나 많은 변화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CME FedWatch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FOMC 결과가 나오기 직전에 제가 발표한 내용을 한번 좀 참고를 해본 내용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이제 FOMC 결과가 나온 직후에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2월 달 전망 한번 보겠습니다. 12월 달 전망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425에서 450bp 전망이 FOMC 발표 전에 48% 수준이었는데 자, 59.4%로 확 올라갔습니다. 75bp 인상론이 많이 상대적으로 죽어서 46.6에서 지금 34.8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자, 12월 달에 대해서 뭔가 연준 피봇에 대한 기대감이 연준 성명서를 보고 많이 커졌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워낙 많은 분들이 CME FedWatch를 보고 있는지 지금 사이트가 잘 안 열립니다. 그 정도로 지금 접속량이 폭주하고 있는 것 같은데, 자, 내년 첫 FOMC 회의인 2월 달 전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전망은 지금 다수설이 475에서 500 BP까지 올린다. 이 전망이 44.5%로 지금 다수설을 유지하고 있지만 다소 낮아졌습니다. 450에서 475bp가 될 것이란 전망이 FOMC 전에는 26.7%였는데 39.8%로 이 부분이 가장 크게 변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조금 더 비둘기파적인 그런 전망이 더 우세해지면서 자, 12월 달에 50bp를 올리고 거기에서 한 템포 쉬어갈 가능성도 높아졌다. 이런 시장의 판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내년 두 번째 FOMC 회의인 3월 달 전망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다수설이 바뀌었습니다. 이번 FOMC 성명서가 나오면서 지금 FOMC 전에는 500에서 525bp까지 끌어올릴 것이라는 전망이 가장 전망이 높았는데 지금 475에서 500bp로 올릴 것이라는 전망. 다시 말해서 계속해서 뭔가 좀 그 25bp도 올릴까 말까 하는 그런 상황이 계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해진 거죠. 그래서 내년 3월 그 전망이 475에서 500bp 이 수준은 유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41.9%로 지금 가장 많은 지금 선물 트레이더들이 점을 찍고 있습니다. 500에서 525bp 전망은 두 번째로 밀려났고 33% 정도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3대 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그 지난 방금 전 말씀드린 정도의 수준에서 양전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나스닥 0.33% 상승 중이고 S&P 500 지금 0.5% 정도 상승 중입니다. 다우 0.8% 정도 상승 중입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12월 이후에 대해서 전망, 지금 월가에서 점점 시간이 갈수록 12월 달까지 75bp를 그렇게 5번 연속 때리기는 힘들 거다. 이제 그런 전망이 좀 더 우세했고 오늘 그 결과가 성명서 발표 나자마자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블룸버그 이코노미스트 설문 결과를 보면, 물론 이거는 10월 21일부터 26일까지 지난달 말에 실시한 설문인데, 자, FOMC 이후에 지금 12월 달 이후에 어떻게 FOMC 연준이 움직일 것 같냐? 자, 이런 설문에 대한 질문인데 73%는 계속 올리긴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다만 25%는 어느 순간에서는 이제 다시 올리는 폭을 좀 낮출 거다 이런 전망을 했습니다. 다시 그 50에서 75bp를 다음 회의에도 올릴 거라는 전망은 3%에 불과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올해 들어서 FOMC가 결과가 나온 이후에 S&P 500이 어떻게 변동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올해 들어서 있었던 그 FOMC를 결과 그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당일 영향을 그 평가한 겁니다. 자, 1월달, 9월달 같은 경우는 1월은 소폭 하락 마감했고 9월달은 굉장히 크게 1% 이상 많이 빠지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하지만 중간에 있었던 3월, 5월, 6월, 7월 이렇게 4개 달은 오히려 1% 2% 이상 상승하는 달이 나타났습니다. 자, 오늘 과연 좀 어떻게 이 현상이 해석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내용을 좀 더 그 파월 기자회견이 결국은 방향을 더 가를 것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3시 30분부터 한국 시간 3시 30분, 뉴욕 동부 시간은 2시 30분, 서부 시간은 낮 12시 30분부터 자, FOMC 파월의 기자회견을 전문 통역사를 통해서 그 워딩 하나도 단어 하나 안 틀리게 바로 놓치지 않게 여러분께 드릴 수 있도록 동시통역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실시간 댓글창에서 안내드리고 있지만 제가 방송을 25분에서 한 28분 정도에 마치고 바로 통역 그 관련된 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달러 인덱스, 가장 요즘 그 한국 경제를 괴롭히고 있는 달러 인덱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역시나 시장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면서 달러 인덱스가 정말 시원하게 미끄러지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간만에 보기 좋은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제가 이 방송 시작하기 전에는 111.52로 봤는데 지금 실시간 제가 다른 모니터에서 보니까 지금 0.7% 정도 하락하는 것으로 방향을 완전히 틀어서 110.70으로 지금 110.70, 110.69 정도에서 지금 달러 인덱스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10년물 국채금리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10년물 국채금리도 지금 이 정도면 상당히 큰 변화가 있을 것 같은데, 자, 방송 전에 그 FOMC 발표 전에 4%를 약간 넘는 선에서 움직이고 있었는데 크게 확 떨어졌습니다. 3.998, 지금 4%가 무너졌습니다. 전일 대비 0.048%포인트 내려서 3.998 정도로 지금 10년물 국채금리도 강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10년물 채권 금리가 그 채권 가격이 오르고 있습니다. 자, 2년물 국채금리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 지금 시장을 보시면은 FOMC 발표 전에는 전일 대비 소폭 강보합 상태로 4.561 정도를 기록 중이었는데, 자, FOMC 결과가 발표되면서 확 떨어졌습니다. 0.112%포인트 정도 하락하면서 지금 4.449 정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그 10bp 정도나 떨어졌으니까 시장이 굉장히 크게 반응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지금 어제도 소개해드렸지만 그 좀 더 메이저인 회사들이 골드만삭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모건스탠리가 12월 달에 50bp 인상을 전망을 했는데, 자, 이들이 승자가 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높습니다. 하지만 알 수 없습니다. 이거는 앞으로도 경기 지표가 여러 개가 발표될 예정이기 때문에, 자, 12월 14일 날 다음 FOMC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 FOMC 회의에서 가기 전에 그 여러분께서 보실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추가 경제 지표들을 보시면은 자, 10월, 11월 달 고용보고서가 나오고 10월 11일 CPI 두 번 연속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10월 달 PCE 지표도 나옵니다. 12월 14일 전에 이 내용이 나오고 무엇보다 10월 고용보고서가 바로 이틀 뒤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금요일 밤 9시 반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바로 이것들이 굉장히 앞으로도 오늘 FOMC 이후에도 여러 차례 그 시장에 영향을 미칠 요소들이기 때문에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나온 미국 동부 시간 아침에 나온 ADP 전미 고용 보고서도 보면은 예상보다 큰 폭으로 그 고용이 늘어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물론 이건 정부 통계는 아니고 민간에서 그 급여 데이터 프로세싱을 하는 회사가 전망을 한 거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추세는 다시 고용이 나빠지는 게 아니라 좋아지고 있다. 이런 좀 고용에 있어서 굉장히 매파적인 통화 정책을 뒷받침하는 그런 통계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안심을 절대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자, 3대 지수 변화폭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나스닥 0.2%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S&P 500 0.4% 정도 상승 중이고 다우지수 0.7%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10월 고용보고서가 11월 4일 발표될 예정입니다. 내일 모레인데, 자, 이 추세도 보시면은 지금 고용보고서에 나오는 취업자 수, 비농업 일자리 취업자 수 증감으로 고용 상황을 주로 판단을 합니다. 지금 20만 5천 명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월가의 컨센서스는 20만 5천 명. 바로 전달에는 26만 3천 명, 그 두 달 전에는 31만 5천 명이었습니다. 자, 이게 많이 내려온다고 해서 지금 기대치가 많이 낮아져 있습니다. 20만 5천 명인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데는 이거보다 조금 높게 한 22만 명 정도로 보고 있기는 합니다. 다만 이런 추세라면은 이 고용보고서가 또 시장보다 더 전망보다 높게 나올 경우에 오늘 상승 마감하더라도 이틀 뒤에 다시 또 증시가 무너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일 모레 나오는 고용보고서 이것도 저희가 나오자마자 제가 5분 뒤에 금요일 밤 9시 35분에 속보 방송을 라이브로 할 예정이니 시청 꼭 부탁드리고요. 자, 국제유가 오늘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제유가도 상당히 오늘 큰 변화가 있는 중인데요. 국제유가는 오늘 통화정책의 영향보다는 지금 미국의 주간 원유 재고 관련된 통계 발표된 거에 더 큰 영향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FOMC 발표 전에 89.90달러로 봤는데 지금 실시간에도 89.97달러로 1.8% 상승 중입니다.
이거는 조금 시장의 보통의 그 방향과 반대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미국의 주간 원유 재고 통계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발표된 통계를 보면은 311만 5천만 배럴이 전주 대비 감소해서 4억 3,683 배럴의 원유 재고로 통계가 나왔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전주 대비 약 20만 배럴 감소할 것이라고 봤는데 이거보다 15배나 더 크게 감소했다고 통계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금값 한번 보겠습니다. 오, 금값은 뭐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FOMC 발표 전에 0.06% 정도 상승 중이었는데 지금 금값이 일시적으로 확 솟아오르면서 지금 1.0% 정도 상승한 1664달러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가상자산 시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상자산 시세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좀 주목해야 될 선행지표로 보이기도 하는데, 자, 보시면은 지금 뭐 가상자산들이 일제히 지금 상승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1.23% 상승한 26,688달러에서 거래되고 있고, 자, 이더리움은 1.94% 상승한 1610달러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조차 1600달러를 뚫었습니다. 2700달러 비트코인을 향해 가고 있는데, 자, 이게 좀 기가 막힌 게 여기 있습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가상화폐 분야에서 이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고래들이 움직이면서 상당히 그 나스닥이나 이런 것보다 더 빨리 그 가상자산이 움직이고 있어서 주시하라고 제가 FOMC 시작 전에 한번 보시라고 여러 번 강조드렸는데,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 갑자기 튀어오르는 게 보이십니다. 여기 부분에. 여기를 제가 시간을 체크해 보니까 동부시간 12시 30분, 다시 말해서 지금 FOMC가 발표되기 1시간 반 전에 이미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나스닥 같은 경우는 그때까지만 해도 그 마이너스였는데 발표 나는 걸 보고 플러스로 바뀌었는데, 가상자산은 그 이전에 벌써 움직였습니다. 이게 굉장히 기가 막힌 거죠. 정말 이번에도 CPI 때도 그랬는데 방향을 미리 정말 정확히 맞췄습니다. 고래들이 정말 얼마나 그 정확한 정보를 갖고 있는지, 미리 정보를 뺀 건 아니겠지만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 저도 신기한데, 비트코인은 12시 30분에 한번 이미 상승 기조가 나타났고, 자, 실제 그 FOMC 결과 발표 나니까 수직으로 올랐습니다. 그래서 그 상승폭을 훨씬 키웠고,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8분 늦게 나타났습니다. 동부시간 12시 38분, 다시 말해서 FOMC 결과가 나타나기, 발표되기 1시간 22분 전에 이미 반응을 했습니다. 먼저 튀어 올랐죠. 자, 그리고 나서 지금 거의 상승률이 거의 1.88%로 시간이 갈수록 더 높이고 있는데, 정말 신기할 정도로 가상자산 시장에서 먼저 반응이 나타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정말 좀 신기합니다. 어떻게 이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지, 고래들의 비중은 더 높아졌지만 고래들은 아무래도 정보에 대한 어떤 접근성이 더 좋겠지만 사실 이런 FOMC 성명서 내용이나 발표 내용을 미리 뺄 수는 없습니다. 그건 거의 불가능하고 한국은 모르겠지만 미국은 그런 거를 정말 철저하게 지키는 나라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사실이 나중에 밝혀지면 엄청난 처벌을 받습니다. 사실 그렇지만 그 감에 의존해서 투자를 한 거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특이한 반응이 나타나서 제가 이런 내용을 한번 미리 체크를 부탁드린다고 했는데 이번에도 두 번 연속 가장 중요하고 시장에 영향을 미치는 CPI 때 미리 한번 방향을 1시간 2시간 이전에 그런 방향성이 나타났고 증시는 그 방향을 따라가는, 그러면 고래들이 먼저 움직이고 다시 또 증시도 그런 방향으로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 뭐 이건 뭐 음모론일 수도 있지만 그런 생각까지 듭니다. 자, 제가 이제 성명서 실시간 분석 지금까지 해드렸고 잠시 후에 방송을 마치고 국다연 통역사님이 여러분 그 PD님 한 번 더 링크 한번 계속 띄워주시죠. 예, 지금도 띄워주고 계신데 그 부분으로 이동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30분에 맞춰서 그 다른 데 가지 마시고 가장 저희가 먼저 그 동시통역을 시작했습니다. 7월부터 가장 실력 있는 통역사인 국다연 통역사님이 파월의 기자회견을 지금 2분 뒤부터 방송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이 링크로 타고 들어가시면 되고요. 월가월부 첫 화면에서 파월 의장 큰 얼굴 있는 데를 클릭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동시통역으로 시청 가능하십니다. 네, 여러분 방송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이어서 동시통역 1분 뒤에 이어지겠습니다. 감사합니다.